오늘 수업은 구조문법. 자, 구조문법이 뭡니까? 이렇게 해석으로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제1강에서는 해석으로 풀지 않습니다. 그냥 생김새를 보고 정답을 고른다. 생김새를 보고 정답을 고른다는 것은 not A 하면 뭐예요? But B 이런 거를 구조적으로 푼다는 거예요. 자, 이 문장 보겠습니다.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. 한 단어만 째려봅니다. 뭡니까? 바로 여기 that 별표. 이 that이라는 것이 접속사로 쓰이면 앞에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게 바로 so나 such입니다. 그러므로 정답은 아무 해석 필요 없이 so랑 such만 가져가는 거예요. 나머지 탈락.